안녕하십니까. 건강과 행복을 전하는 강사 남경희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삼십구 강으로 건강한 일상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오래전에 제가 영자신문에서 발췌하여 번역한 것입니다. 원제는 Wear the right clothes 입니다. 한국어로는 적절한 옷을 입어라 이겠죠. 음, 면은 땀을 흡수해서 피부에 수분을 유지한다. 그러나 심지재료 섬유는 땀을 제거함으로써 더 편하다. 무거운 것을 들 때 숨을 참아 얼굴이 빨갛게 된다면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다. 더 건강하게 먹어라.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을 찾아내라. 유산소 운동은 근력 운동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운다. 달리기 같은 운동은 다리, 엉덩이, 그리고 복부 상태에 도움이 된다. 좋은 신발에 투자해라. 대부분의 훈련은 정신적인 것이다. 마라톤은 정신력이다. 간절히 원하면 당신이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건강과 행복에 대한 공부를 폭넓게 또 깊이 있게 해온 사람으로서 이상의 내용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음, 운동은 혈액의 흐름과 효소작용을 활발하게 만들기 때문에 혈액 속의 백혈구가 몸속의 나쁜 물질들을 없애주므로 우리는 규칙적으로 반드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